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기는 안산시 법정동으로는 행정동이라 하죠. 행정동은 건건동입니다. 여기에 까치집도 보이죠. 저기에 너무 가까이 가면 지금 날아가는 까치도 있고요. 까치가 날아오는 것도 있습니다. 한 20, 30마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쪽 너머에 바로 복음 선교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종종 그 촬영을 할 때가 있는데요. 야외 촬영. 저기가 가치미산이에요. 이름이 이쪽까지 그 시화호에서요, 물이 이렇게 사리포구를 통해서 이렇게 옆에 있는 그 강에 있는 모든 그런 것들이 위치가 있겠죠. 물이 치밀어 올라왔다 해서 가치미산 그렇게도 말했다 하고, 까치들이 많이 산다 해서 가치미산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저쪽에 보면 까만 흙이 있죠. 어떤 이유인지 몰라도 지금 서서히 이렇게 땅을 이렇게 무어놨어요. 까치가 나르고 있습니다. 까치가 앉아서 지금 전신주에 앉아서 있는 까치도 있고, 저 앞에는 바로 나봉산이라고 합니다. 제가 종종 가서 사진도 찍고 그렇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저 까치들이 아주 열미 열려 있습니다. 2022년도에 여러분 까치 20, 30마리 저렇게 한 번에 본 일이 있어요? 아마 같이 가까이 가면 아마 날아갈 것 같아요. 좀 이따가 마지막 부분에서 날려도 보겠습니다. 활짝 한번 이렇게 꽃피는 차원에서 한번 해보겠는데, 그 안에 날아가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저는 페이스북을 좀 오랫동안 선교적인 차원에서 해왔는데요. 선교적인 차원에서 페이스북을 해오면서는 정치적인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제가 페이스북은 못하지만 유튜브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댓글을 달지 않게 차단시켜 놓았어요.
이유는 제 능력이 한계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요즘 대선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대선이 참 혼탁해요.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 말이죠. 참 우리들이 말하는 까치 소리, 내 목소리에 천천히 나오는 것은 까치 소리를 많이 들으시라는 소리입니다. 무속인과 함께 국정을 논의한다? 참 어떤 차원에서는 해석이 좀 이렇게 그러겠어요. 저는 그런데 무속인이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여기 까치 집입니다. 여기 까치 소리가 지금 들리는 곳까지 가까이 왔어요. 날아가는 까치도 보이죠? 그리고 인륜지적인 것으로 보면은 형제 가운데도 지켜야 할 그러한 도리가 있는데, 그런다? 애국 같은 데는 어떤가 모르겠어요. 정책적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은, 그러면서도 논쟁을 하고 그랬을 것인데, 왜 한국은 개인사적인 것으로 그렇게 대선들이 그 이슈들이 말이죠. 참 어찌 보면 저질 같지요. 저급한 그런 문화 같아요. 네가 해보면 어떠냐? 뭐 하고 안 하고를 싸움을 떠나서 다 아는 거예요. 저쪽으로 지금 다 날아가고 있어요. 까치들이요. 보면 상당히 한국 까치들은 예뻐요. 날라오는 까치들도 있네요. 저 전신주에 많이 앉아 있고요. 전신주 저거 보이죠? 저 날아가는 까치도 보이고요. 요쪽 이쪽 일대가 말이죠. 까치가 이거 까치 집인지 자기 집인지요. 와서 한 마리 옆에 있네요.
저쪽으로 날아가는 까치도 있고요. 논바닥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논바닥에. 예전에 논바닥이 여기가요, 숫자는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어요. 그런데 한 20, 30마리가 앉아 있는데 이곳에 까치가 많은 이유가 뭘까? 똑같은데 지역적으로 보면은 다 날아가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세 마리 지금 앉아있네요. 이제 30마리 중에 3마리가 앉아있어요. 딱 11조 앉아 있습니다. 이제 2마리 앉아 있고요. 이쪽에 있는 그것이 바로 저기가 이편한 세상이고, 건건동 영무의 다음여가 있고 서해 그랑블 있고 이런데, 다음에 이게 논바닥이 아마 어떻게 변할지, 이 까치 소리는 들을 수 있을지. 한 마리 남았네요. 계속해서 재개발되고 있잖아요. 우리 정치권도 좀 재개발돼서 좀 더 정책적인 그런 이슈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나섰으면 좋겠어요. 이상이에요. 저는 여당과 야당을 이야기한 게 아니고요. 좀 고급 문화로, 아까 제가 말씀한 것 중에 하급이라고 해야 되는데 저질이라고 말했는데, 그거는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양심적 있는 지식인들은 빨리 우리 정치인들도 좀 생각 좀 개발하고, 여기 재개발되듯이 개발이 다 좋은 것만도 아니에요. 그런데 전통은 살리되 고칠 것은 빨리 기억하는 그러한 우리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까치 소리가 들리는 건건동 논바닥에서 이양호박사선행TV 기자가 촬영을 했습니다.
2022년 특별한 행복이 저 까치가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까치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지듯이 기쁨이 함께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과 함께하는, 교회와 함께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기를 바라고 좋은 대통령이 당선되길 바랍니다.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나봉산이고 여기 산이 가치미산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선교샬롬. 아멘.